네, 반갑습니다. 오늘 삼월 십이일자 네, 범주식 시작할게요. 자, 우리 시작하기 전에 구독, 네, 구독이랑 좋아요 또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네, 내일 수익 보실 분들 다들 구독 부탁드립니다. 자, 어제부터 이제 로봇 섹터로 이제 관점을 잡아드리고 영상 올려드렸는데, 자, 오늘은, 오늘은 내일부터, 내일부터 섹터 구분 없이 내일 좀 흐름이 시세가, 네, 굉장히 강할 시세가 예상이 되는 종목들 몇 개 추려드리고, 네, 마무리하고자 해요. 자, 그래서 오늘부터 시장이 반등점을 잡았는데, 자, 오늘 아홉 시 반에 씨피아이 발표 있죠. 저녁입니다. 저녁 아홉 시 반에 씨피아이 발표 있는데, 자, 씨피아이 발표가 나옴에도 불구하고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그거 무시하고 그냥 오늘 오 퍼센트, 육 퍼센트 가더라고요. 네, 그래서 거의 고점이 종가가 됐는데, 지금 이렇게 시장이 생각보다는 좀 빠르게 외국인 기관 순매수로 올라오고, 코스피 같은 경우에도 외국인이랑 기관 순매수로 올라오는 게, 이게 제가 볼 때는 좀 범상치 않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아요. 자, 미증시는 지금 트럼프가 일부러 지금 좀 빠뜨리고 있다, 일부러 지금 내리고 있다 라고 하는 관점이 좀 팽배한데, 자, 오늘도 코스닥 보시면은 일 퍼센트대로 또 상승 마무리, 코스피도 일 점 사 퍼센트대 상승 마무리. 자, 그러면서 이제 이거래일째 고개를 바로 들었죠. 자, 그런데 이제 거의 반면에 미증시가 작년 우리장처럼 간다는 거예요. 오히려 관세로 인해서 미증시가 더 내려가고 한 그 상황에서 지금 상승이 굉장히 강하게 나오는 종목들 시세가 굉장히 지금 귀하다 라는 점이고, 자, 내일도 역시나 갈, 그리고 갈 확률이 높은 종목으로는 오늘 올랐던 한화비전을 한 번 더 저는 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화비전 같은 경우에도 뭐예요? 한화비전. 자, 어저께 제가 추천을 우리 브이아이피반에 드렸거든요. 어저께 관점 잡아드리고, 그리고 오늘 슈팅. 자, 이 지금 내역이 또 어디에 나왔냐면은, 이 내역이 지금 여기에도 나와 있습니다. 네, 여기에도 나와 있고, 지금 제가 오늘 보시면은 한화비전을 또 제가 네, 브이아이피반 수익을 내드렸어요. 네, 저희 가족반 수익 실현 내역인데, 한화비전 수익 내드렸고, 쓰리에로직스 상한가 같죠? 성암엔드 레이저 업텍. 한화비전을 오늘 좀 관점을 잡아드린 이유가 뭐였냐면은, 지금 종목들이 저점 테스트를 끝내고 시세 반등을 지금 주는 종목들이 하나씩 하나씩 지금 만들어집니다. 자, 그래서 지금 한화비전이 어저께, 어저께 저점 낙폭을 또 키웠고, 결국에는 꼬리를 지금 굉장히 많이, 꼬리를 지금, 아, 꼬리래, 꼬리가 아니라 지금 캔들 고점을 굉장히 높이 올리면서 결국에는 지금 고점으로 마무리 시켰죠. 자, 그리고 오늘 곧바로 고점 올려, 끌어올린 다음에 그리고 나서 차익 실현합니다. 자, 근데 이 고점이 중요한 게 뭐냐면은 여기가 역사상 신고가 돌파가 오늘 성공했다는 거.
기존에 있는 고점이 신고가였는데 요거 돌파되면서 오늘 오만 구천 원까지 뚫었습니다. 근데 이게 확실한 이유가 있어요. 음, 자, 에스케이의 티씨 본더를 공급한다? 어, 라는 이제 소식이 있었는데, 자, 여기 보시면 한화비전이 하이닉스의 에이치비엠 생산을 위한 티씨 본더 장비 공급이 임박했다. 야, 누가 보더라도 호재죠. 근데 이게 호재라고 팩트라고 지금 여겨지는 그 매매 동향이 뭐냐면은 이거 보세요. 와, 연기금 지금 시장 조정 나올 때 들어온 거 보시고 투신 보세요. 거의 뭐 밀어쳐서 올렸다 라고 볼 수 있고요. 외국인 오늘 오십만 주를 개인이랑 바꿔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 생각에는 매매 동향이 선행지표가 되고, 그리고 이 지금 재료가 바로바로 부각이 돼서, 자, 그러면 오늘의 한화비전의 신고가가 굳이 무리한 자리가 아니었다. 그러면 오늘 차익 시현이 지금 이만큼, 이 구간만큼 나왔잖아요. 그래서 오늘 지금 고점 뚫었던 게 십구 퍼센트, 오늘 마무리가 구 퍼센트, 여기 지금 십 퍼센트의 지금 갭을 메우러 저는 내일이 당장 아니더라도 내일부터 관점을 다시 한번 잡고요. 그리고 이번 주 내로 다시 한번의 돌파 관점, 신고가를 또 한 번 쓸 수 있다는 고점 관점을 보면서 한화비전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삼월 말에 공매도가 있기 때문에 그 전까지만 저는 이 신고가 같은 종목들 매매하면 된다 생각하거든요. 자, 반도체 시세가 올라옵니다. 보여드렸던 대로 하이닉스가 지금 씨피아이 무시하고 그냥 달렸어요. 그리고 지금 증시 바닥권에 미증시, 우리 증시 마찬가지. 자, 올라가는 관점에서 한화비전, 그 다음에 신고가 오만 구천 원 돌파 보면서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또 말씀드린 종목 중에 또 대표 종인 종목 중에 하나가, 자, 방금 반도체 받고 로봇까지 한번 볼게요. 자, 근데 고영이 로봇으로 최근에 엮였는데 얘는 원래 반도체 장비주예요. 원래. 얘가 전자제품 그리고 반도체 생산용 검사 장비 업체거든요. 자, 주요 제품으로는 쓰리디 장비, 네, 쓰리디 장비를 갖고 있고 에스엠티 전체 시장에서 세계 시장 점유율 일 위입니다. 그만큼 이제 임팩트 있게 재료를 갖고 있고, 근데 반도체도 반도체인데 고영이 주목을 받은 재료는 따로 있어요. 자, 따로 있고, 고영이 지금 주목을 받은 뉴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고영이 이때 상한가 갔죠. 이때 상한가 갔는데, 자, 뇌 수술용 로봇, 뇌 수술용 로봇으로 보게 되면은 고영이 여기서부터 본격적으로 로봇 관련주로 끼워옵니다. 자, 올해부터 유의미한 매출이다 나온다 라고 이제 나오게 됐고, 자, 지금 말씀드린 대로 에스엠티 글로벌 일 위, 글로벌 일 위 업체고요. 지금도 보면은 뇌수술, 그다음에 신경외과 보유병원 수가 천사백 개, 뇌수술용 로봇 시장 규모 성장이 가속화된다. 네, 라는 점이 이제 보이고, 그리고 고영이 에프디에이 승인을 땄어요. 네, 뇌수술 쪽으로, 에이아이 뇌수술 쪽으로 에프디에이 승인이 일어났고, 자, 거기에 이제 주목할 만한 점이 뭐냐면은 이 뇌수술 쪽으로의 지금 에프디에이 승인이 고영이 최초예요. 자, 거기, 거기서부터 이제 상한가가 만들어졌고, 자, 그러면서 지금 시세 올리는 거 보이셨죠? 그대로 쭉 끌어올립니다. 일월 이십일부터 이때 이월 십팔일까지 거의 지금 한 달 좀 안 되는 기간 동안에 상승만 했어요. 고영을 이때 잡아서 이때 매도했다? 와, 몇십 프로 수익 가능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자연스럽게 눌려줘야죠. 거기다가 장 눌리기 시작하니까 좀 더 임팩트 있게 눌렸죠. 그리고 나서 반등. 그러면 오늘 고영을 제가, 오늘 고영을 제 무료 카톡방입니다. 네, 요거 댓글을 하단에 네, 링크 올려둘 테니까 들어오시면 될 것 같아요. 들어오시면은 네, 브이아이피반 자료 공유도 되고요. 질문도 있고요. 그리고 무료 추천주. 그래서 오늘 고영 관점을 잡아드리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지금 고영 무료주로 아까 오후에 나갔습니다. 아까 오후에 나갔고, 자, 고영을 지금 만 칠천사백 원 이하로 드렸고 거의 지금 그 보합 부분이에요. 의료용 로봇. 자, 로봇주 지금 뭐다? 클로봇. 클로봇 급등자리 신고가 나왔고, 티로보틱스 급등 나왔고요. 자, 그 전에 이제 사면 나왔죠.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또 세 번째 종목은 로봇의 사면 바로 말씀드릴게요. 자, 사면까지 이어지는데 제 생각에는 이제는, 이제는 눌림이, 연속 눌림이 마무리된 종목들이 지금 바통 터치되고 있으니까 그 측면으로 봤을 때는 뭐다? 고영 그 다음 자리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사면도 그 다음 자리다. 라는 거 생각하시면 지금 고영이랑 사면 같은 자리가 다시 출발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다 라는 점이고, 사면도 역시나 전고점 돌파 만 육천 원 지금 목표가 잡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고영 같은 경우에는 여기 낙폭 크게 칠 퍼센트 넘게 뚫어, 뚫어냈던 이 자리까지 간다면은 여기 주가가 만 팔천팔백 원, 만 구천 원 정도예요. 충분히 만 구천 원까지는 단기 시세 뚫어올릴 수 있다 라는 점까지 파악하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내일 시세 나올 종목들 몇 개 좀 찾아봤는데 마지막 보너스 하나. 마지막 보너스 하나로 와이지 플러스를 미리 좀 선취 관점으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콘텐츠 오늘 움직임이 크게 없었다. 콘텐츠는 크게 없었는데 종목들은 부단하게 움직임이 오늘도 계속해서 올라가려고 나왔다 라는 점이고, 자, 제니 솔로 데뷔했고요. 컴백했고, 그리고 로제, 로제도 다시 음원 차트 올라오고 있죠. 거기에 블랙핑크 완전체 지금 계획까지.
자, 오늘 화장품 좀 움직였고 한한령 해제해서 화장품, 오늘은 콘텐츠 음원이 또 내일, 그 다음 또 내일 움직일 가능성을 배제할 수가 없거든요. 한한령 해제 수에 나왔을 때 상한가 바로 가능한 종목입니다. 자, 그 힘을 상한가 기점, 고점, 눌림, 보합, 반등 그로 가시죠. 와이지 플러스까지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이렇게 영상 네, 마무리하고요. 자, 말씀드린 종목들 내일부터 시세 분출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다시 한번 또 구독 부탁드립니다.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자, 브이아이피방 가입 문의는 일육공공 오구공팔, 엠티엔 플러스 검색창에 제 이름 최원범 검색하시면 바로 나올 테니까 보시고 좋은 소식 그리고 좋은 브이아이피방 가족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